자, 야, 비가 지금 주룩주룩 내리는 이 대만 신북시, 아, 한국으로 치면 만리포구, 어, 만리항 근처에 지금 거의 바다와 접경지대입니다. 지금 이, 이곳이. 아, 이곳에서 우리, 아, 복속이, 어, 중화 상업 직업 회사 직업학교, 어, 부교장 선생님과 같이 우리, 어, 탐방을 하고 있습니다. 탐방.
예, 아름답죠?
예, 탐방을 하고 있는 이유는, 어, 한국에서 그, 어, 칠월 달에, 어, 연기스쿨에 참가하신 분들이 바로 인근에, 어, 이런, 어, 관광지가 있다는 것을 직접 보여주기 위해서, 어, 비 오는 와중에 직접 탐방에 나섰습니다.
이것이.
자, 저기가 지금 바닷가죠? 바다죠, 바다.
예, 바다죠, 바다.
예.
바다에서 일로 들어오는 물, 물이지.
그래서 들어온 물이고, 지금 저 건너편에 지금 산 밑에 있는 게 지금 우리 학교 맞죠?
예, 예. 예. 아주 산 허리 중간에 있잖아요. 이쪽에서 잘 보이네요, 이쪽이.
예. 예. 근데 보이는 게 지금 저 학교입니다. 아, 학교고, 지금 현재, 예, 들어온 강을 따라서 이렇게, 아, 이 바다를 따라서 이게 말하자면, 어, 강으로 저, 지금, 어, 비가 많이 와서 그런데 이쪽에 이게, 예, 저, 바다하고 저, 저 육지하고 접하는, 어, 어, 접하는 지역입니다. 이게. 음.
바다로 나가볼까요?
바다로 한번 나가볼까요? 예, 예. 대만, 이곳이 지금 대만 최북단이잖아요. 그죠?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아마도 그 한반도에서 우리나라하고 제일 가까운, 어, 땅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음, 맞습니다.
예. 여기서 한국까지는 약, 그, 모르겠어요. 비행기 타고
비행기로 한 두 시간 십 분, 십 분 정도요.
두 시간 정도 소요되는 거리인데, 실제로 이거 제일 위에고, 아마 한국, 뭐, 제주도까지 다 그러면 한 시간 가겠어요.
예, 예,
그죠?
예. 한 시간이에요.
예.
한 시간이.
한 시간, 제주도까지는 한 시간 비행기 타고, 그리고 뭐, 인천까지는 두 시간 걸리겠죠. 인천공항까지는. 자, 어, 비가 오는 가운데, 이거 대만 최북단, 최북단, 어, 만리 포구에서 지금 비를 맞으면서 지금, 어, 취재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오신 여러 관광객들을 위해서, 어, 사전 답사형으로, 어, 이렇게 취재를 지금 하고 있는데, 어, 비가 막 하루 종일, 어, 끊이지 않고 좀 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삼면이 다 산이고, 어, 보시다시피 삼면이 다 산입니다. 어, 산에 둘러싸여 있고, 어,
저쪽, 저쪽, 저쪽.
저기 저기 아름답죠?
예.